1, 2, 3.
<laughs> 인척.
미려와 야수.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조금 평소에 보시던 영상이랑 좀 다르죠?
네. 네네, 다르죠. 예, 다릅니다.
분위기가. 예, 저희가 항상 쇼츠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다가가고 있는데, 오늘은 그 부산산업진흥원에서 진행했던 교육생 분들 중에서 우수생으로 뽑히신 오늘 윤소정님과 만나가지고 협동 컨텐츠를 만들기로 했거든요.
네네. 네네. 네. 네, 맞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우수생으로 뽑히신 윤소정님이십니다.
나. 아유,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번 부산 1인 크리에이터에서 수상하게 된 윤소정입니다.
네네.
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너무 잘 봤어요, 콘텐츠.
여기 꽃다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일단 너무 반가워요.
네네.
네, 오늘 미녀와 야수님 사이에서 촬영하게 됐는데 제가 사이에서 열심히 멋지고 예쁘게 같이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미녀와 야수래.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여기에 저희를 왜?
여기는 제가 거의 한 3달 동안 이제 여기 수업을 들었던 공간인데요.
네.
아, 네.
네, 여기 안에 와보시면
야, 너무 이뻐.
우와. 우와.
와, 되게 잘 돼 있네.
다양하게 촬영할 수 있는
우와.
네.
장비들과 크로마키 CG 촬영을 실내에서도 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요.
저런 거 재밌잖아.
야, 이 안에서 거의 뭐 마블 영화도 찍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
<laughs> 오.
민감하니까.
네.
여기 뭔가 더 정감 있고 따스한.
네, 여기 다 분홍색 벽돌.
여기는 약간 영이다, 지금 영이. 영인데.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laughs> 우리 있어요, 셔츠에 따라한 거.
좋다.
예.
청춘 영화의 딱 그 주역들 같은데?
사탕 주세요. <laughs> 어떤 분은 예전에 진짜 사인 받고 바로 감사합니다 하고 또 접어서
파이팅!
네, 떠나보시죠. 네, 가시죠. 여기가 그러면은 흰
흰여울 문화마을.
흰여울 문화마을.
네.
아, 우리나라에 참 이쁜 곳이 너무 많아.
그래, 외국 갈 필요가 없어.
진짜로. 너무 좋네.
아유, 좋다. 그리고 여기 곳곳에 가게들도 너무 예쁘고.
하나, 둘, 셋.
아무것도 안 했는데 힘드시죠?
네.
옆에서 보는 것만으로도. 하지만 저희는 행복해요. 아이들과 함께 할 수만 있다면. 와우! 어우!
하나, 둘,
셋.
저희가 이렇게 하늘 전망대에 어렵게 왔잖아요.
네. <laughs>
<laughs> 오, 여기! 지금 여기는 그래도 들 높아서.
우와, 오.
그치? 근데 저쪽 가면 또,
네. 가면 갈수록 밑에가 바다가 보여서.
오.
무궁화꽃이 유이 있잖아.
<gasps> 무궁화꽃이 그거 오징어 게임의 유리. 그거 너무 무섭잖아.
이렇게.
빨리 가봐. 이거 괜찮을 거야.
약간 흔들리는 것 같은데?
뭘 흔들려요.
내 마음이 흔들리는 건가?
그래, 지금. 오. 근데 왜 소장님은 밖에서 걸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유, 들켰네.
네. 들켜버렸군.
엄마,
야.
아, 바다 냄새.
근데 이게 불투명이 <laughs> 돼가지고 여기가 가장 무서워야 할 포인트인데
너무 밑에가 아무것도 안 보이고.
안 보여. <laughs> 어머, 여기 자물쇠 이런 것도 달아놨다.
오, 약간 흔들리는 것 같지 않아?
아, 뭘 흔들려요. 그런 말 하지 마.
오오오.
어?
아, 봐봐, 봐봐. 보여, 보여.
이윤이도. 여보, 이윤이 잘 봐.
보이지?
이게
배가 보여.
어.
바짝대, 바짝 눈을. 그렇지.
불이 보여?
예?
선 봤다!
빨리 go go go.
자, 다음 장소.
여기서 몇 분을 저기 해.
좋았어. 아주 좋았어.
가자.
살림을 잘.
애인이랑도 와봤어요?
네.
<laughs> 이런 데서 사랑이 싹 트잖아요. 얼마나 좋아?
아, 저기서 주문해서?
지금 여기서
아유, 반가워요.
소장님 덕분에
반갑습니다. 저도
네, 반갑고, 진짜.
이렇게 너무
네.
반갑습니다.
환상적인 곳에서 이렇게
네.
엄마 나도 찍을 거야. 나도
아.
찍을 거야.
깔끔하다. 아, 자, 물.
감사합니다.
네.
채널을 이제 앞으로 계속 하신다니까 교류를 계속 하면서 네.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서울에 뭐 촬영하러 오시거나 그러면 또 저희 또 저희가 또 잘 아니까
음, 저희가 또 그 할 수도 있고.
아, 진짜요?
네네.
반대로 이렇게 해줄 수 있으니까 가이드를.
우와. 네.
네.
서울에서는 이제 웨이팅이.
맞죠.
<laughs>
부산은 그게 없으니까.
찍지 마.
소정 씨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저 나이 25.
한참 좋을 때다. 진짜 부러운 나이야.
아유, 그래도 반 50이어가지고 이제.
예? 뭐라고요?
아유, 반 50이어가지고 나
우리는 곧 반백이에요. 반 오십. 아이 나 초면에 참 안 되겠네. <laughs>
반 50. 우린 곧 50.
그래. 올해 언니는 42이거든요.
그렇게 안 보이세요? <laughs> 30대 한 중반?
역시 크리에이터의 그런 짜세가 되어 있으시네.
됐다. 소양이 됐다. 그 뭐라고 검색하면 채널이 나와요?
저는 소타카토라고 검색하면.
소탁.
네, 네.
부탁해줘.
엄마 뭐 해줄 거야?
네.
한번 또 찾아봐야죠.
아, 뭐냐?
어떤 컨텐츠를 하고 싶으세요? 뭐 이렇게 좀 방향이 정해져.
근데 저는 아직까지 막 이렇게 업로드한 건 아니고 저는 얼마 전에 교환학생을 갔다 와가지고 저 체코예요.
교환학생 어디? 어메,
오,
근데 이제 교환학생 갔다 오면 브이로그를 진짜 많이 올리다
제코.
한번 먹고 싶어.
그래서 약간 그런 해외 여행 느낌으로 그냥 브이로그를 올리려고 지금 편집하고 있어요.
아,
아,
소정님 컨텐츠를 얘기를 했었거든요. 이게 뭔가 화려하고 뭐 그런 거보다 이렇게 뭔가
아,
그치.
그 컨텐츠 안에서 뭔가 좀 이렇게 감성이 느껴지는 게 저는 되게 좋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많이 부족한데. <laughs> 아직까지 완전 초여서.
그게 개인적으로 저는 아무리 화려하고 막 이렇게 뭐 좀 이렇게 있어 보이게 찍어도 그 안에 그런 느낌이 없다면
엄마 이거
아유, <laughs> 과찬이세요.
안 와닿더라고요, 잘.
<laughs>
눈에 밥 다 먹었으라고 해도 된대 유튜브.
그래, 그치. 뭐 하려고 막 이렇게 하는 것보다 요즘 약간 그 사람들이 좀 의외로 이제 오히려 잔잔한 그런
내가 뭐야? 엄마, 이거 그만 먹고 싶어.
맞아요.
느낌을 많이 좋아하는 사람들이 늘었어.
막 자극적인 게 아니고 그냥 보기만 봐도 편한 그런 느낌?
엄마 이제 그만 먹고 싶어.
마음이 편해져야지.
맞아. 그리고 좀 진심이 담겨야 돼.
음.
어.
전 처음에 연락 받았을 때 미령님을 그거 김기사 운전에 그걸로 전 알고 있었는데 그래서 너무 만나보자 반가웠어요.
네. 네.
<laughs> 네, 그걸로 처음에 알게 돼가지고.
아유,
그리고 성유님은 그 엄청 광고 엄청 유명하셨잖아요.
네.
반갑어요.
네, 네, 네.
응,
그래서 그걸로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좋은 기회로 하게 돼서.
응. 아유, 세상에.
근데 그 사모님 보셨어요?
<laughs> 네, 네, 네.
가만히 있어봐.
아니, 몇
25이니까
개그 콘서트에서.
년도였지?
열 몇 살 때 개그 콘서트 아니고 개그야, 개그야.
맞아요.
아니 근데 잘 나가는 프로는 다 개콘이라고 하기 때문에.
2005년도.
응.
<laughs>
2006.
2006년도.
그때가 내가 2006년 25살.
25살 되셨어요?
지금 소장님 나이.
사모님한테.
와, 대박이다. 25살.
한 잔.
아유, <laughs>
어서.
뭐야?
너무 오랜만에.
믿는 거야 뭐야?
아니 근데 기상 예보에 뭐 오늘 태풍 온다고 하던가요?
<laughs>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태풍 오늘 태풍 장난 아닌데. 자 빨리 한 잔 해.
아, 그래.
야.
영.
근데 어쩌다가 유튜브를 시작하게 되셨어요?
우리 직업이 일이 있다가도 없고 막 이러니까 이 남편이 이제 우리도 유튜브를 해보자.
음, 음,
채널을 잘 돌려만 놓으면은 나중에 조금 조금씩이라도 그래도 고정까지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의 수익이 나지 않겠느냐고 시작했는데 아 아직 멀었지.
맞아. 아유, 그래도.
아니 너 직관적으로 얘기하네.
그리고 요즘은 우리 남편이 약간 이 유튜브를 통해서 삶의 활력을 얻어. 그래가지고 하는 거예요.
어,
엄청 껄떡거리더라고. 껄떡새 껄떡새. <laughs> 근데 이제 돈은 내가 다 꼬라박고.
네, 그렇다고 해요 이제. 삐지더라고. <laughs> 뭘 꼬라박어 이씨.
그래서 주변에서 이래 미려는 결혼을 샀다.
꼬라박다니.
<laughs>
꼬라박은 게 뭐야? 뭐 도박도 아니고.
아.
아니, 내 인생에 도박한 거지. 여보한테 올인.
배팅 제대로 했네. <laughs> 지금 학생이에요?
네, 지금 학생이에요.
대학생?
네, 네, 네. 이제 막학기여가지고.
어머나.
아유,
아, 뭐 전공은 뭐예요?
뭐야, 가만 있어봐.
저 관광 경영입니다. 네.
아, 그렇구나.
<laughs> 네, 안 그래도 여행하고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난리 났다.
아, 근데 그 좋다. 그 전공을 살려서 콘텐츠를 잘 잡으셨다.
응. 그러니까. 오, 세상에.
아유,
네, 아,
엄마가 진짜 뿌듯해야겠다.
그러네.
아유,
아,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주고 너무 멋진 사람이 될 것 같아.
아니, 근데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멋진 사람이 되어
아, 근데 25인데 계속 아유 아유. <laughs> 어.
입버릇처럼.
그럼 이제 졸업반이면은 졸업하고 뭐가 이렇게 계획이 있으세요?
네. 저는 근데 해외가 너무 좋아가지고 올해도 내년 1월 달에 라오스로 해외 봉사를
응. 응. 라오스 난리 났네.
아,
해외 쪽으로 조금 가고 싶어가지고 또 관광이니까.
엄마.
아, 미리 또
근데 나는 이제 애엄마잖아요.
음.
근데 내 딸이 아직 25살인데 막 외국을 그렇게 간다고 하면 솔직히 엄마 입장에서는 조금 걱정하죠.
네, 완전.
그치?
그냥 너무 취직을 안 하고 <laughs> 해외만 다닌다고.
아유, 그래도 정말 지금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잖아요.
아유. 네네.
아유, 그렇게 해서.
맞죠.
우리가 나이가 막 많은 편은 아니지만
응.
음.
뒤돌아 생각했을 때 이 젊었을 때 어렸을 때 경험하는 것들이 저는 전부 다라고 생각해요.
음. 아.
진짜 큰 재산이야.
그게 무조건 그 뒤의 인생의 모든 것을 결정짓는 자양분 같은
응.
음.
느낌이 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다시 돌아간다면 돈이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되면 좋겠지만
부딪혀보는,
음.
경험이 우선적으로 되는 것들을 하면 결국에
응, 응, 응.
음.
나중에 그 다 이어져 있기 때문에
그럼.
맞아, 맞아.
그거를 나중에 깨닫고 나니까 아, 이제 좀
에이.
음. 근데 전
시간은 지나 있고 근데 좋은 거야, 좋은 거야.
그래도 나 만났잖아. 응.
<laughs> 그게 제일 큰.
그럼요.
저는 경험을 위해서 광주에서 서울로 가출했거든요.
진짜요? 그 결단력이 근데 진짜 그것도
근데 나는 지금 내 딸이 그런다 그러면 나 미쳐버릴 것 같아.
저희 엄마가 <laughs> 그래요.
대단한 게 많아요.
나 진짜 없었어요. 돈도 그냥 차비만 훔쳐가지고 가출했거든.
음.
제가 이 사람이 얼마나 독하다고 느꼈냐면, 아니, 자, 한번 들어봐요.
뭘 독해요. 뭘 독한 게 뭐야.
들어봐요.
좀 다른 좋은 표현 없어요?
자, 광주에서 꿈을 가지고 가출을 해서 서울로 온 거예요. 근데 미성년자다 보니까 어디 가서 알바를 못 하는 거야.
와. 네네.
근데
아,
그때 우리 때는 그랬어.
돈은 없어.
우리는 생일이 지나야만
그러네.
할 수 있으니까.
야만.
호프집에서 아르바이트를 할 수 있었거든.
아.
그래서 알바를 못 하니까 돈이 없잖아요. 근데 식비가 없으니까 어디 고시원?
고시원에서.
고시원에서 일주일 동안 거의 누워 있다시피 한 거야. 움직이면 이제 배고파지니까.
<laughs> 마음이 너무 아파.
계속 너무 배고프면
오, 이거 <laughs> 대단하지 않아요? 아, 다른 걸 떠나서 일주일간 그냥 거의 누워
응.
물 떠먹고, 저기 정수기는 그래도 있었으니까
있었대.
음.
물 먹고, 진짜 알지?
엄마 예쁘니 잘.
그러니까 그게 무기력하고 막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엄마 잘 예쁘니.
응.
일단 일주일 지나야 내가 일을 할 수 있으니까 일주일 동안 일을 참은 거야.
음.
희망이 있었잖아.
<laughs>
희망이 있었잖아. 그 꿈을 위해서.
대단하시다, 근데 진짜. 아, 많이 드세요, 이제. 이제 만난 거 이제.
그래서 내가
<laughs> 마음이 아파.
와, 대단해 진짜. 아니, 난 그 얘기 듣고 진짜 와, 독하다 했어 내가 진짜 독하다.
그 이후로 참 많이 먹어요. <laughs> 근데 그게 그 어렸을 때 팩인 거야.
꿈도 있고 막 희망도 있을 때니까 이제 그걸 위해.
엄마 고카약을.
그냥 그런 깡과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한따까리 한 거야.
뭘 또 한 딱발이야.
어? 진짜로.
맞아.
포부가 있고 좀 깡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좀 멘탈이 강했던 것 같아.
아? 근데 전 궁금한 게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자신이 좋아하는 일을 하면 그게 업이 되니까 오히려 더 그게 자기가 좋아하는 게 퇴색이 될 수 있다.
응. 응. 오.
왜냐하면 좋아하는 건 취미로 해야 되는데 그걸 업으로 삼으면 스트레스를 받고 조금 이제
응.
아, 그쵸.
힘드니까 현실을 마주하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아.
약간 그런 게 약간 모순적인 게 된다 이런 말을 들었는데 좋아하는 걸 하면서도 그게 계속해서 더 좋아지셨는지.
음. 그치. 그게 다 돈 때문이거든요.
<laughs> 맞아요, 맞아, 맞아.
솔직히. 근데 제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이제 개그맨이 됐는데 그냥 계속 공연장 가서 청소하고 막 이러는데 갑자기 계속 이런 식으로 가다 보면 나도 너무 배고픈 그런 사람이 될 것 같은 거야.
엄마 백화점 이거가 있지.
그런데 그때 같이 개그를 하던 오빠가 내가 물어봤어.
음,
진짜 궁금해. 근데요, 이걸 하면서 아르바이트를 해야 될까요?
음,
그러면 안 되지. 개그에 집중해야지. 그러면 돈을 방송도 못하고 돈을 못 버는데 그럼 너무 힘들 것 같은데요.
음,
재밌는 걸 짜면 되지.
음.
그러니까 그게 정답이었던 거야. 크나큰 위로라기보다 정말 그냥 팩트로 얘기를 해주는데, 예, 알겠어요.
와닿으셨. 네네.
거칠애가 아니라 진짜 진심으로 재밌는 걸 찾으면 돼요.
음.
이쪽으로 들어온 이상, 그러니까 그만큼 열심히 해라.
해야 역시.
열심히 해서 대박 코너를 짜서 돈을 벌어.
음.
그러면 돼. 그 열심히 하라는 말을 딱 그렇게 그냥 팩트로 딱 전달하는데 그것도 내가 알아들었잖아.
<laughs> 그게 대단하신 거지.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어떻게든 막 계속 코너 만들려고 만들려고 하다 보니 너 이거 해봐라, 너 저거 해봐라 이렇게 하다가 걸린 게 이제 사모님이지.
네. 같이 일하시. 아, 너무 그건 유명해가지고. <laughs>
좋아해야 되는 건 무조건 맞는 것 같아요. 그러면 그거를 착각하지 말고 진짜 진심으로 깊이 있게 좋아를 하기 시작했다면 그거에 따른 고통도 분명히 수반이 되기 때문에 그런
음, 음, 네.
목숨을 걸고 하는 거야.
어떤 고통이 수반이 돼야 그 다음 레벨이 있는 거지.
음,
엄마 얘 누구예요?
착각한다고 사람들은 보통 그거를.
음,
그러니까 즐기는 거는 이제 어느 정도 올라섰을 때.
음,
난 요즘 들어서 솔직히 나는 음악 하려고 올라왔거든요.
음? 아, 음악이요?
응.
우와.
밴드 생활했었어요. 고등학교 때.
응, 밴드.
오,
근데 개그를 한 거지.
어, 갑자기 이렇게 바뀌셨네요? 우와.
근데 나중에 생활기록부에 너무나 정확하게 부모가 원하는 직업 공무원, 내가 원하는 직업 개그우먼 이렇게 써져 있는 거야.
엄마.
그렇게?
응! 개그맨도 아니고 개그우먼.
우와. <laughs> 정확하게.
소름 돋았잖아. 하지만 개그를 하면서도 아, 난 음악을 했었어야 되는데 약간 어렸을 때니까 약간 이렇게 흔들리는 게 있었는데 내가 어느 날 여보 그랬잖아.
음. 아, 음.
내가 여보 난 천상 개그맨인가 봐. 이 말 한 적 있죠. 만약에 내가 돌뿌리에 다리가 걸렸어.
네.
그러면은 남편이랑 같이 길을 가다가 걸렸어. 그러면은 그냥 아 그냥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이 약간 뭐 그냥 헝클어진 이 상태로
개그를 사랑해.
그러니까 막 계속 시도 때도 없이 어떻게 하면 웃길까 이거를 생각하더라고.
아, 고민을 하셨군요.
그걸 좋아하는 거지.
그걸 보고 천상 개그맨이구나 나도.
그러니까 심플하게 얘기하자면 그게 답이에요. 내가 좋아하는 거.
하고 싶은 거.
왜냐면 힘들어도 좋아하는 거기 때문에 지치지만 한 번 더 볼 수 있고 깊이 있게
뭐야? 아니 그런
음,
들어갈 수 있고.
거는 보지 마.
음,
유니콘, 유니콘.
왜냐면 그걸 자꾸 생각하다 보면 저희 애들한테도 그럴 거거든요.
응.
아, 하고 싶은 거.
다양한 경험을 시켜볼 거지만 결국은 좋아하는 거를 찾아서 갈 수 있게끔.
음,
딱히 그런 거 안 시켜.
뭐 해라 뭐 해라 이럴 필요가 없이 그냥 나중에 자기 좋아하는 거 하면 깊이 있게 들어갈 수밖에 없거든요.
너무, 너무 좋은 부모님. 음, 음.
근데 거기에 따른
초등학교 4학년 때 수학 포기했는데 뭐.
고통을 감수해야지.
찍는 게 점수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